오늘은 이천십팔 년 삼월 십육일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저희 가족들이 이박 삼일 청도 여행을 마치고 지금 막 도착하여 숙현이가 섬섬 옥수 만들어 오신 반찬과 또, 어, 찰밥으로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청도 다녀오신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정우님 큰오빠
어, 지난 삼월 십삼일부터 삼박 사일 동안 우리 풍동댁 자녀들 일곱 가족이 함께 모여가지고 여섯 가족이 다녀왔는데 정말 아무런 사고 없이 건강하게 다시 인천공항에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은 우리들의 각자가 전부 다 노력을 했고 또 하느님의 그 기도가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그 다음에 우리 큰형님 한말씀. 어떠, 기분이 어떠셨어요, 형님?
이렇게 이천십팔 년 삼월 십삼일부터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이렇게 했으면 서로 가정에 화목한지를 모르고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화목하고 이 다음에 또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걸 알고 화이팅이다.
화이팅! 우리 형님 또 여행을 가고 싶단다. 적금을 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 우리 왕 큰언니 한 말씀. 어.
네가 해라.
해봐. 그냥 어땠어? 오늘 기분이 어땠어?
무조건 좋아.
무조건 좋고.
만족해.
또 데리고 가?
어? 또 데리고 가고 따라갈게.
따라가. 언니 튼튼했어. 그 다음에 우리 장로님.
아, 우리 하나님께서 보호하사 아, 신명을 아무 건강 이상 없이 잘 구경하고 와서 흐뭇합니다. 정씨 문중에 김씨 문중까지 합해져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우리 오빠가 여가 계셨네.
음,
오빠, 한 말씀.
청도 여행 이번에 너무 좋았고, 그 청도가 형편없는 것으로 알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주 그 멋있는 도시가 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네. 응. 응.
또 오 개국 회의가 유월 달에 다가오면서 곳곳에 많은 그 많은 건설 현장을 보면서 어, 우리하고는 조금 대조전, 우리보다는 조금, 조금 덜 된 도시였지만은 앞으로 희망이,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또 다음에 간다면 아주 아름다운 도시를 볼 것 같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형부, 셋째 형부 어디 딴 데 보고 오세요. 자, 좀 길게 말씀해 주세요, 이번에는.
아니, 온 가족이 아무 이상 없이 여기까지 도착해줘서 고맙고요.
네.
다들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워하니까 겁나게 겁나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또 여행 가고 싶으십니까?
예, 다음에 또 여행 준비해가지고 또 추진해서 막내 따봉!
감사합니다. 언니, 좀 가까이 오세요.
어, 우리 예, 전부 형제간들이 모여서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갔다 온 거 너무 감사해요.
어, 어,
근데 그 독일 사람들이 지은 그 음, 집들을 보니까 참 좀 그 건축하는 것이 예술이 좀 담겨 있다 이걸 느꼈어요.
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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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또 항구도, 항구도 보고 또 여러 가지를 보고 와서 많이 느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예, 감사합니다.
마사지는 어떠셨습니까?
마사지도 아주 재밌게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언니, 권사님.
중국 칭다오 여행 이번에 최고입니다. 여러 가족들 건강합시다. 짠짠짠짠.
나는 언니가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자,
이제 이번에 여행을 추진하고 기획하고 한 우리 막내 인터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빠, 언니, 올케 언니 여러분. 오늘 이박 삼일 청도 여행 무사히 잘 다녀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호텔도 짱이었고요. 어, 혹시 식사가 입에 안 맞으실까 싶었는데 음식도 짱이었고, 또 우리 큰언니랑 큰형님이랑 큰오빠 팔십 살 넘으셨는데 그렇게 잘 걸어다녀 주시고 호응해 주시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음에 또 우리가 건강을 잘 보살펴서 필히 다음 여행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박수!